아, 풍기인삼축제 지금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행사장 지금 주차장에 차가 엄청 많아요. 지금 행사장 쪽으로 지금 한번 가볼게요. 어, 놀거리, 볼거리 많은 풍기 인삼 축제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우리나라 인삼 재배 역사를 보면 이제 제가 간단하게 팁을 말씀드리면 천오백사십일 년 주세풍 풍기 군수가 부임하면서 소백산에서 종자를 채취 인삼 재배를 시작한 것이 그 장소가 바로 풍기라고 합니다. 행사장 안으로 들어가는 길목 이렇게 강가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그런지 조금 더 맑은 날씨, 요 청명한 가을 하늘과 너무나 어울리는 건강한 느낌의 행사장입니다. 지금부터 건강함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백산 자락길에 나온 뭐 명태포도 있고 뭐 벌꿀도 있고 뭐 홍삼. 야, 여기 진짜 뭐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스카프까지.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그래도 자원봉사로 나오셔가지고 기분 참 그래도 아, 뿌듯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나눔이라는 게 뭐 받는 사람도 행복하고 제 자신도 이제 그 나눔을 통해서 행복을 에, 가지는 거니까.
네. 네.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어, 갑자기 공룡 출연했습니다. 공룡. 와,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는 가족 단위로 오기에도 너무나 좋고, 어, 뭐, 일단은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애들한테도 참 좋은 학습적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부는데, 인삼의 향냄새? 어, 바람 타고 이렇게 불어오니까 향긋하고 또 나름 괜찮은데요? 공룡 어디가? 공룡! 안녕하세요. 아, 행사장이 진짜 넓고 또 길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셨고, 뭐 인삼 곳곳에서 볼 수가 있는데, 요거 인삼튀김. 인삼튀김이죠? 역시 풍기 인삼 유명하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행사장 가면은 무조건 인삼튀김을 먹어봐라 라고 했는데, 이렇게 인삼튀김까지 곳곳에 그냥 인삼을 전부 다 볼 수 있어요. 네. 시원해. 아우 시원해. 인공폭포 여기 지금 보면 떡하니 위에 그냥 풍기 인삼 자리 잡아 있습니다. 어, 옆에 경품이라고 보이는데 현대자동차 코나가 경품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특산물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와, 두구두구두구 어떤 분이 될지, 어떤 분이 경품의 주인공이 될지.
풍기 인삼의 뛰어난 효능. 소백산 자락에서 자고 날아가지고 뭐 이런 일교차 때문인지 그래서 유효사포닌 함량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여기가 진정한 인삼 거리 축제 현장입니다. 해양인삼 선발대회. 오, 귀한 삼들입니다. 장려상부터 해서 우수상. 와, 나 대상이 궁금해요. 대상. 대상. 삼이 이렇게 재배가 되나 봐요. 전통 재배 방식은 볏짚을 통해서 했는데 현재 재배 방식은 은박 차광판을 통해 가지고 해를 가려줘야 되나 보네요. 왜 이렇게 가림막을 해줘야 돼요? 인삼은?
아, 인삼? 아, 인삼은 이게 햇빛을 바로 보면은 이제 어, 그 잎이 타요. 그리고 또 저온성 작물이에요.
아,
예.
아.
높은 온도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전부 다 이렇게 막아줘야 되는 거 위에를.
예, 그러니까 해가림, 해가림 시설이, 예, 해가림 시설이.
해가림 시설. 아. 인삼 잎차.
아, 잎차구나. 잎차도 쉽네.
음.
인삼 잎차 시음해보고 가세요.
음. 씁쓸하지 않고 좀 고소한 것 같아요. 와우. 대한민국 풍기 인삼입니다. 육 년근이래요. 아, 잘 자랐네. 원기활력, 체력 보강에 좋은 풍기 인삼입니다. 그 좋은 인삼 고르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인삼 좋은 거 고르는 방법은 인삼 심는 법이 두 가지 장- 종류가 있거든요.
네.
실제로 그냥 심는 방법이 있고 한해 키워서 옮겨 심는 삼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한해 키워 옮겨 심어야지만 인삼 중미가 좋거든요. 그래서 홍삼 모양을 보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잘려서 양쪽에 이제 두 뿌리가 있는 게 제일 일 등 홍삼이에요.
아,
그래서 중미가 있고 그 밑으로 발뿌리가 많은 게 제일 좋은 삼이에요.
네. 아, 그럼 최대한 잔뿌리가 많은 걸 사라.
네. 중미가 있고 중미에 잔뿌리가 붙은 걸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럼 무게도 많이 나가고 안도 많이 차 있어서 그냥 갖고 가셔서 홍삼이나 막 그냥 갈아드셔도 허실이 하나도 없어요.
아, 음. 아, 그래요?
네, 네.
아, 역시. 삼 대째, 아, 사 대째, 아, 인삼 농사를 지으셔서 그런지 너무 해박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